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은 여러분 그냥 눈 감고도 읽을 수 있는, 어, 외울 수 있는 구절이죠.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외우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오늘 창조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삼백 년 전에 아이작 뉴턴이라는 과학자가 있었죠. 뉴턴은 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다라는 그런 참 유명한 사람입니다. 뉴턴은 만유인력의 법칙을 적용해서 어떻게 지구와 행성들이 태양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또 달이 어떻게 지구를 돌고 있는지를 설명을 했습니다. 하루는 뉴턴이 태양계의 모형을 만들었다고 해요. 한가운데는 해를 의미하는 큰 둥근 공을 놓았고 그 주변에는 행성을 상징하는 작은 공들을 만들어서 가느다란 한 그런 나무 막대기에 꽂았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줄을 연결하고 톱니바퀴를 사용해서 행성들이 태양을 돌도록 하는 이런 태양계의 모형을 아주 정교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친구 한 사람이 뉴턴을 방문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이 사람은 뉴턴이 만든 이 태양계의 모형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나 멋있게 잘 움직이는 그 모형을 보고서 친구는 감탄하며 누가 이런 멋진 것을 만들었느냐고 뉴턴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연구에 몰두하고 있던 뉴턴은 친구를 쳐다보지도 않고 대답을 했대요. 아무도 안 만들었어. 이 말을 듣고 친구가 좀 어리둥절했습니다. 뭐라고? 아무도 안 만들었다고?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뉴턴은 다시 말했습니다. 그래, 아무도 안 만들었어. 여기 있는 둥근 공들과 나무 막대기들, 또 줄과 톱니바퀴들, 이 모든 것이 그냥 저절로 척척 들러붙어서 이런 모양이 되었어. 그리고는 우연히 이 모든 것이 가장 적절한 속도를 유지하면서 움직이기 시작했단 말이네. 그제서야 친구는 뉴턴이 하려는 말뜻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태양계의 모형이 우연히 저절로 만들어져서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 온 우주가 저절로 생겨날 수 없었다라는 뜻이었죠. 해와 달과 별이 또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물체가 눈에 보이지 않는 법칙에 따라 질서 있게 움직이는 것은 결코 우연일 수가 없다라고 뉴턴은 친구에게 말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일에 대하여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는 과학 교과서가 아니죠. 그래서 현대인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이 창조의 하나님에 의해서 시작되었다라는 것, 이것을 창세기 일 장에서 아주 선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일 번 함께 읽겠습니다. 온 우주의 주인. 예, 오늘은 이 부 예배 목소리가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예, 기대를 계속하고 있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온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이 세상은 결코 저절로 생겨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완전하신 지혜로 세상을 설계하시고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이 광대한 우주를 창조하셨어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디자인에 따라 만들어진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많은 과학자들은 이 세상이 우연히 저절로 생겨난 것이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빅뱅이라는 이론이 있어요. 그 이론에 의하면 백삼십억 년 전에 어떤 거대한 폭발로 인해서 이 온 우주의 물질이 생겨났고 해와 달과 별들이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구 위에는 물과 흙과 여러 가지 물질이 뒤범벅 되어 있다가 어쩌다가 아주 우연히 간단한 생명체가 시작이 되었다라는 그런 이론을 내세웁니다. 그리고는 이 생명체가 번식하고 잠, 점차 발달을 해서 식물과 동물이 되었고 동물이 더 진화해서 사람이 되었다라고 어떤 과학자들은 믿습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불신자 과학자들은 이렇게 세상이 저절로 생겨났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아니면 어떤 신적인 존재가 이 세상을 만들었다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학교에서 과학이라는 이름 아래 이런 잘못된 이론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많은 자녀들이 대학에 진학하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좀 흔들려요. 그리고는 때로는 안타깝게도 그냥 형식적으로 교회 생활을 하든지 아니면 아예 불신자의 그런 모습으로 전락해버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과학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연구한다라는 의미에서 꼭 필요한 공부입니다. 과학의 발달로서 우리가 차도 타고 다니고 또 비행기도 타고 이곳저곳을 다닙니다. 또 과학 발전으로, 과학의 발전으로 병도 고치고 사람들의 생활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과학이 쓸모없다라고 하는 말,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인간의 과학은 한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변하는 것이고 또 관점에 따라서 결론이 심하게 달라질 수도 있는 그런 학문입니다. 과학이 해명할 수 있는 것이 있고 또 과학이 다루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느 과학자라도 하나님의 존재를 만일에 부정한다면 이 세상의 시작과 생명에 관한 진실에 대한 그 한계를 넘어서지는 못할 것입니다.
자, 우리가 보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시작이 있고 또 끝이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말하는 우주의 대폭발 이론도 그 물질이 처음에 어디선가부터는 나와야 되는 거죠. 그 물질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과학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과학의 한계입니다. 자, 이런 지적에 대해서 불신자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반문을 하죠. 그러면 하나님은 어디서 나왔느냐? 하나님은 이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이 세상을 초월해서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원리나 법칙이 하나님께는 적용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알파와 오메가, 즉 시작과 끝이 되십니다. 세상 바깥에 계신 크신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보고 또 경험하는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세상 속에 살면서 촛불을 켜고, 희미한 촛불을 켜고 이 하나님의 창조의 광대한 비밀을 지금 더듬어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과학자들을 평생토록 피아노 속에 갇혀서 사는 벌레에 비유할 수도 있습니다. 벌레들은 자신들이 사는 공간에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울려 퍼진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런 멋진 소리가 생겨나는지를 연구하게 됩니다. 이 벌레들은 온 사방에 굵은 줄과 가는 줄이 무수하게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해요. 그리고는 벌레들은 손, 손망치 같은 것이 줄을 타격을 하면 소리가 난다는 것도 파악을 했습니다. 굵은 줄을 치면 낮은 소리가 나고 가는 줄을 타격을 하면 높은 소리가 나는 것을 이해를 했어요. 하지만 피아노 속에서 평생을 사는 이 벌레들은 무슨 이유로 도대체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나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난다는 것은 알지만은 어떻게 왜 이런 소리가 나는지는 알지 못하는 겁니다. 피아노 바깥을 나가지, 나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피아니스트가 건반을 누르면서 아름답게 연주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마치 피아노를 연주하듯이 하시듯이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보살피시며 지금도 운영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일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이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자신이 바로 이 우주 바깥에서 이 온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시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크고 작은 많은 민족들이 여러 세계 곳곳에서 제각기 사회를 형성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간혹 밀림 깊은 곳에서는 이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부족이 발견되기도 해요. 그런데 많고 많은 민족들과 부족들이 있지만은 그 가운데 신의 존재를 전혀 믿지 않는 그런 민족은 전혀 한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인간은 자연을 바라보면서 그래도 막연하지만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어떤 이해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십구 편에 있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자연은 자연세계를, 어, 다윗은 자연세계를 바라보면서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기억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천지를 창조했다 라는 이 계시의 말씀을 해주셨죠. 이 창세기 일 장에서 그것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만드신 이 세계가 참으로 웅장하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완벽한 솜씨로 세계를 만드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완전하시고 거룩하신 그 성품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태양을 신으로 섬기고 뭐 달과 별에게 또 절하고 숭배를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엄청난 것들의 그 배후에는 모든 것을 만드신 절대자가 있다라는 것을 제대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땅과 바다와 태양보다도 비교할 수 없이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자신의 경배의 대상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남자분들은, 여기도 남자분들이 꽤 많이 계시는데, 남자분들은 보통 과학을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저도 과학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간혹 우주나 별과 행성 그리고 위성에 대해서 읽고 저도 또 공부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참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계가 얼마나 방대한가 제가 조금이나마 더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만일에 하늘에, 하늘에 떠 있는 태양이 한 농구공 정도 크기라고 한다면 지구의 크기는 얼마 정도 될까요? 지구는요, 땅콩 하나 정도 크기입니다. 이 땅콩 같은 작은 이 땅덩이에 지금 팔십억 인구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먼지 정도 크기의 오아후 섬에 우리가 지금 붙어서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 땅콩 같은 지구는 태양에서 한 백 피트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예배실 이쪽 끝에서부터 저쪽 끝까지 한 백 피트 정도. 이 정도 멀리서 농구공 정도 크기의 태양을 땅콩 정도 크기의 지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걸려서 한 번 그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태양계에서 제일 큰 행성은 목성입니다. 그러면 목성은 이 농구공 크기의 태양에 비교할 때 어느 정도 크기가 될까요? 탁구공 정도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 탁구공은 농구공을 중심으로 육백 피트 거리에서 십이 년에 한 번 속도로 지금 돌고 있어요.
명왕성이라는 소행, 어, 소, 소행성이 있죠. 이전에는 행성이라 그랬는데 행성에서 지금 어, 탈락되어서 지금 소행성이 되었습니다. 태양이 농구공 정도라면 명왕성은요, 달보다 좀 작거든요. 쌀 반톨 정도 됩니다. 쌀 반톨 정도 되는 이 크기의 명왕성, 아주 멀리 있죠. 이 미세한 명왕성은 예, 농구공 크기의 이 태양의 중력을 받아서 일 마일이나 먼 거리에서, 여기서 그러면 한 오 거리 정도 되겠죠, 그렇죠? 그 먼 거리에서 한 이백오십 년에 한 번 정도 태양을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태양계가 이렇게 엄청나게 방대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늘에 있는 그 많고 많은 별들 중에서 우리와 가장 가까운 별이 하나 있는데 그곳은 알파 센토리라는 병입니다, 별입니다. 태양을 이 농구공 크기에 여전히 비교를 한다면 이 별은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하와이에서 뉴욕에 가는 거리예요. 그만큼 그, 어, 먼 거리에 가장 가까운 이 별이 있는 겁니다. 너무나 너무나 멀어서 빛이 초고속으로 달려도 사 년이 걸려야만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또 우리 태양계는 은하계에 속하고 있죠. 은하계에는 우리와 같은 이 태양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와 같은 이 태양과 같은 그 별이 자그마치 이천억 개나 된대요. 지구 땅에 사는 우리 인구보다 삼십 배나 되는 그런 숫자의 별이 우리 은하계에 있습니다. 상상을 초월하죠. 근데 정말 또 놀라운 것은 우주에는 이런 은하계가 또다시 한 이천억 개가 되는 거예요. 상상이 가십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계는 참으로 방대합니다. 이렇게 방대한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은 먼지와 같은 우리가 도무지 상상할 수 없이 위대하고 또 엄청나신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측량할 수 없는 자신의 능력과 지혜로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천지는 절대로 저절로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에 대한 정확한 설계를 가지시고 창조하셨어요. 모든 것을 미리 계획하시고 디자인하셔서 완벽하게 만들어내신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라고 명령하시니까 빛이 생겨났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없던 것이 생겨난 겁니다. 이렇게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신 하나님은 이 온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별들도 하나님의 것이고 이 지구 땅덩이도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하와이도 하나님의 소유이고요.
우리가 가진 지식과 꿈과 계획과 생명까지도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창조의 하나님께서는 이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따라서 나의 삶의 주인이시라는 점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잠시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두신 것뿐입니다. 내게 맡겨두신 것을 가지고 이게 나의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것은 참으로 크나큰 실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일순간에 거두어 가실 수도 있으십니다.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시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영원하신 하나님에 비교한다면 우리의 생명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일 뿐입니다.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우리입니다. 내가 가진 건강과 지식과 또 생명, 가족, 이 모든 것의 소유권은 이 온 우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살기도 하고 또 이것저것을 하겠다라는 이런 겸손한 자세를 가지는 것이 신앙인의 올바른 자세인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온 우주뿐만 아니라 나의 삶의 주인이심을 알고 그분께 합당한 예배와 찬송을 올려드리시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번 함께 읽겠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직 한 분이시다라는 것, 이것은 성경이 가르치는 참으로 진리 중에 진리입니다. 하지만 이 한 분의 하나님은 또한 동시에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으로 존재하신다라는 것, 이것이 삼위일체 교리의 가장 핵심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실 때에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히브리 말로 된 성경 원어를 보면요, 여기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엘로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임이라고 끝나는 단어는요, 이거는 이 복수입니다. 복수. 즉 하나님들이라고 해야지, 엄밀하게 해야지 맞는 이, 이 번역입니다. 그런데 또 창조하셨다라는 이 부분은 그분이 창조하셨다. 이건 단수입니다. He created 이렇게 됩니다. 단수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복수고 그리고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단수예요. 이게 아주 애매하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러나 성경 첫 번째 나오는 그 이 문장에 바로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한, 한 분의 하나님이시지만은 또한 동시에 여러 분이다 라는 그 의미가 여기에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천지를 만드셨어요. 육 일 동안 이 땅에 있는 여러 가지 각, 각종 그 창조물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자, 이 육 일은 문자적인 엿새가 아닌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해와 달과 이런 것은 네 번째 날이 되어서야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아주 아주 긴 세월이 걸렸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는 여섯째 날에 그리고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모든 상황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자기 스스로와 함께 말씀하시는 그런 아주 신비한 그런 시간을 이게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자기 스스로에게 혼자 말을 하시는 건데, 여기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라고 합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복수형으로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기의 형상, 이것은 또 단수, 단수입니다. 그리고 또 다시 그분이 창조하셨다, 이것도 단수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복수와 단수가 하나님께는 함께 이렇게 병행이 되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한 분이시지만은 삼위일체로 존재하신다라는 것을 성경 첫 장부터 그렇게 암시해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부 하나님은 물론이요, 성자 예수님과 성령께서도 창조 사역에 함께 동참하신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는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성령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창조의 한 부분을 그렇게 감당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자 예수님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만드셨는데 이것이 바로 성자 예수님의 창조의 역할을 가리킵니다. 사도 요한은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지으셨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삼위일체라는 이 용어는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은 성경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종합을 해보면 그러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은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이신 것이 성경 여러 군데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조금 전에 읽은 이 구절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또 성령께서도 하나님이신 것으로 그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삼위일체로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께, 그 창조주 하나님 되신 그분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첫째 날에 빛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그 빛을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모두 일곱 번 이 모든 것이 자기의 보기에 좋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은 선하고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작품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작품 중에서도 가장 으뜸으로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오직 우리 인간만이 하나님을 닮도록 창조되었어요. 인간과 하나님과는 물론 무한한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마치 자녀가 부모를 닮고 태어나듯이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닮은 어떤 영적인 부분이 있는 거예요. 영이신 하나님과 대화하고 그분을 예배하며 그분과 사귈 수 있는 그런 이 기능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것은 다른 어떤 창조물에게도 주어지지 않은, 이 땅에, 이 온 세계에 다른 어떤 창조물에게도 주어지지 않은 오로지 인간만이 누리는 특권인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이 세상은 본래 하나님께서 만드셨던 그 완전했던 모습을 이제는 상당 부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곳곳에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솜씨가 조금씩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또한 목격하게 되죠. 자연세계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아름다우심을 아직도 부분적으로나마 나타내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와이의 이 아름다운 산, 또 바다, 그리고 우리 살길에 때로는 불어오는 이 신선한 바람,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신 성품을 잘 드러내어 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하셨던 이 세상은 여전히 우리로 하여금 창조의 하나님을 생각 속에 떠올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 사십 장을 피면 아주 유명한 찬양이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찬송 중에 하나입니다. 주 하나님이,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 찬양은 스웨덴의 칼 보버그라는 목사님이 그 가사를 쓴 내용입니다. 보버그 목사님은 스웨덴 시골길을 걸어가다가 소나기를 만나게 됩니다. 갑자기 번개가 치고 천둥 소리가 들리더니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어요. 잠시 비를 피한 후에 비가 그쳤을 때에는 숲속에서 새들이 노래를 불렀고 멀리서 교회 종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바로 그때에 보버그 목사님은 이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하여 아주 깊이 느끼고, 느끼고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다고 해요. 그리고는 이런 엄청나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어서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옮겨서 적은 것이 바로 이 찬송의 가사가 되었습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창조의 하나님은요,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 모든 창조물의 으뜸으로서 우리 인간을 자기의 형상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영적인 형, 형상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친밀한 관계를 누리도록 또 예배하도록 그렇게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원토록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자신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말씀을 마치면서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 찬송을 한번 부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창조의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삼위일체 하나님께 우리의 삶과 온 영혼을 헌신하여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